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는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 되고 자랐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떠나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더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떠나기 원합니다. 야곱이 장래여 일어난 후 돌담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영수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날씨가 참 덥죠? 집 밖으로도 못 나가고, 나라 밖으로도 못 나가고, 오도 가도 못하고, 꼼짝 못하고 있어야 되니 더운 날씨가 더 덥게 느껴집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 모두에게 큰 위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우린 늘 이겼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제목을 이렇게 정하게 된 연유를 말씀드리죠. 요즘 신문이나 방송을 보면 어떻습니까? 사회고 문화고 정치고 온통 어두운 기사로만 가득 차 있죠. 안 들었으면 좋겠고 또 안 보면 좋겠는데 또 궁금해서 그럴 수도 없고 또 보고 나면 또 듣고 나면 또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 신문을 뒤적이는데 우린 늘 이겼습니다 라는 제목의 기사가 눈에 띄었습니다. 제목만 봐도 무슨 말을 하려는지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삼성그룹이 코로나 위기를 잘 극복하자면서 전 세계 해외 지사에 보낸 레터의 제목이라는군요. 저는 이 기사를 보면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삼성그룹 홍보실에 예수 잘 믿는 카피라이터가 있나 보다. 네, 그렇게요. 우린 늘 이겼습니다. 이런 카피라이터는요, 크리스찬들의 특허물 같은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번 주 설교는 우린 늘 이겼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해야 되겠구나 하고 마음먹고 성경을 살폈습니다. 제가 삼성에 대해서 칭찬 비슷하게 하는 것을 보고 이렇게 말하실 성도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목사님, 삼성그룹 창업자들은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또 소문에 들어봤는데 그분들은 어떤 다른 종교의 열심이라고 하던데요. 그러니 하나님이 삼성을 사랑하시겠어요? 더구나 삼성이 항상 이겼다니 그게 말이 되나요? 네, 오늘 그 대답을 시작으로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잘 아는 성경 귀절 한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이거 모르는 성도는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누구를 사랑하시나? 하나님은 예수 잘 믿는 그런 사람만 사랑하시는 것 아닙니다. 또 하나님은 또 예수 믿는 성도가 그래도 한 반은 넘는 그런 나라와 민족과 백성을 사랑하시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 사랑하시지요. 하나님이 만드신 땅과 하늘, 그곳에 사는 모든 족속과 백성들을 다 사랑하시죠. 물론 불교를 믿는 태국과 또 그 속에 사는 태국 사람도 다 사랑하시죠. 기업 어떻습니까? 세상의 모든 기업들을 사랑하시죠. 물론 삼성을 포함해서요. 그래서 우리 모두를 항상 이기게 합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항상 이기게 한다는 사실을 믿고 따르는 자들은 항상 이김을 얻고, 믿지 못하고 따르지 않고 외면하는 자들은 이김을 얻지 못하는 것뿐이죠. 그래서 믿고 이김을 얻는 자를 우리가 성도라고 그러고, 믿지 못하여 따르지 못하는 자들을 우리는 성도가 아니라 그렇게 말할 뿐입니다. 여하튼 그래서요, 하나님은 사랑하는 이 세상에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든 지키고 보호하시죠. 상처가 나면 치료하고요. 또 회복시키신 다음에 또 그 상처를 대신에 가장 좋은 곳으로 또 채워주시죠. 지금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모두들 힘들어하고 있죠. 너무 그렇게 염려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결코 이 세상을 망하게 가만 두시지 않습니다. 제가 삼성이라는 회사를 칭찬하려는 것이 아니에요. 대부분 사람들은 다 우리들의 미래에 대해서 다 비관적인데 그 회사가 우리는 항상 어려움을 극복했으니 이번에도 역시 극복할 것입니다 라고 긍정적으로 말하는 것이 오늘 설교자 하고자 하는 저희 주제와 딱 맞아서 제목으로 정한 것이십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심으로 세상은 항상 안전합니다. 한때 말이죠. 한때 아직도 진행 중이긴 하지만 하늘에 구멍이 크게 뚫어져서 거기로 오존이라는 것이 막 쏟아져 들어와서 세상이 위험하다. 어떤 분들은 끝날 것이다 이렇게 말했죠. 날씨가 너무 더워져서 남극 북극의 얼음들이 막 녹아서 지구가 아주 물에 잠겨버릴 것이다. 그렇게도 걱정들을 많이 했습니다. 또 큰 위성이 지구에 달려와서 부딪혀서 아주 세상이 산산조각 날 것이다. 그렇게 두려워하는 말씀도 있었어요. 그런데 어떻나요? <laughs> 네, 아직 세상은 안전합니다.
하나님이 그가 사랑하시는 이 세상을 지키고 보호하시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나 모르겠습니다. 저는 2주 전 설교에서 코로나 사태가 우리들이 마음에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빨리 끝날 것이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또 바로 한 주 전에 제가 설교에서는요, 이번 코로나로 세상이 절대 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죠. 왜요? 제가 뭐를 아나요? 네. 경제학자도 아니고. <laughs> 그러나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이고 그렇게 하셨다고 그렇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고 제가 그 말씀을 확실히 믿기 때문이에요. 요사이 걱정하는 사람들이 무엇을 걱정하나 보았더니 대부분 경제 문제이더군요. 네. 먹는 것, 또 입는 것, 사는 것 대단히 중요하니까 걱정하는 게 그렇게 잘못된 것 아닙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요, 이 코로나가 다 정리된 이후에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전문가들은 V자형이다. 또 어떤 전문가들은 또 T자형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네, L자형은 이렇게 올랐을 거라는 것이고 좋아질 거라는 거고 T자형은 아주 나빠진다는 거라는 이야기죠. 저는 L자형을 맞다고 생각합니다. V자형 경제가 될 것이라고 믿는다 그 말이죠. 그것도 아주 가파른 V자가 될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 그 사태로 인해서 이 세계 경제가 깔아앉는 것 같아도 다시 솟구쳐 오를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요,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그래도 이번에는 다른 때와는 좀 다르지 않습니까? 혹은 다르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심각한 사건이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난 적이 있었느냐, 그렇게 말하기도 하죠. 그 천만의 말씀입니다. 역사에는 이보다 더 큰 재앙, 더 심한 재앙은 얼마든지 있었어요. 그 중에 몇 가지만 제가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1347년이라네요. 유럽에 흑사병이 휩쓸었는데 그 흑사병이 한 도시 전체를 다 사망으로 이끌기도 하고 그랬다죠. 몇 명이 죽었나 하면 2500만 명이 죽었다 그래요. 2500만 명이라는 숫자는요, 그 당시 유럽 인구의 반이 넘는 인구라 그럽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또 최근에 있었던 1940년대에 일어났던 세계 제2차 대전.
몇 명이 사망을 했냐면 7천만 명이 죽었대요. 그 7천만 명이 죽는 동안 어떤 일이 생겼고 어떤 억울한 일, 어떤 깔아앉는 일이 생겼는지 우리 상상해 볼 수 있지 않겠어요? 또 생산시설, 공업도지만 집중적으로 폭격을 받아서 거의 모든 공업시설이 다 폐해가 됐다 그러죠. 뭐 그렇게 유럽까지 이렇게 멀리 갈 것도 없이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우리가 1950년대 지금으로부터 60년 전에 있었던 한반도에서 있었죠. 한국전쟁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국민의 20%가 죽거나 다쳤다고 그러죠. 생산시설, 공업시설의 89% 정도가 완전히 폐해가 됐다고 해요. 뭐 지금 이 코로나 사태와 비교가 됩니까? 안 되죠. 분명한 것은 그런데도 그 일로 세상은 망하지 않았다. 이제 그거 말씀드리려는 거예요. 세상은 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깨끗해지지 않았나요? 더 편해지고 또 가치 있어지지 않았나요? 왜? 세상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꼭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일이 있죠. 살고 죽는 것, 흥하고 망하는 것, 이기고 지는 것 모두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세상의 주권자다 그렇게 말하죠. 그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놀랍게도 우리를 사랑하세요. 사랑이 뭡니까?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주는 것이 사랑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주십니다. 그렇게 믿으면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걸 믿지 않으면 그렇게 되지 않을 것입니다. 물론요, 이번 이 사태로 인해서 많은 것이 바뀔 것입니다. 많은 학자들이 지금 이 시대를 문명 교체기다 그렇게 말하죠. 와, 대단히 무서운 이야기예요. 우리 문명이 바뀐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저는요, 이 의견에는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아마 멀지 않은 시간 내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것이 이 매체가 돼서 아마 이 세계는 굉장히 아주 많은 격변기를 이룰 거고, 그것이 바로 우리는 나중에 문명 교체기다 이렇게 말하게 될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문명이 전혀 새로운 문명으로 교체되어 바뀐다 해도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바뀌시는 거 아니죠? 네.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세상을 운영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바뀌는 것 아니죠. 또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이 바뀌는 것 아니죠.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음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32절부터 이렇게 35절부터 읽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로마서 8장 35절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36절입니다.
마지막 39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랑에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놀라운 선언 아닙니까? 가슴이 떨리는 그런 기쁜 메시지 아닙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세상에 선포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로마서 8장 31절입니다. 세상의 어떤 재난도, 세상의 어떤 재앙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하나님은 에벤에셀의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가장 좋은 곳으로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 그렇게 크게 세상에 선포해야 됩니다. 특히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에 떨고 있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아, 물론 나도 그렇게 믿어야죠. 하나님이 다 준비하셨습니다. 가장 좋은 곳으로 이제까지 인도하셨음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렇게 우리 이웃에게 전해야 된다 그 말이죠. 속히 개발제, 치료제 개발될 겁니다. 예. 빠르게 개발될 거예요. 백신 역시 빠르게 개발될 겁니다. 또 아니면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는 방법으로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재난을요, 이기게 할 것이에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신 거 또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선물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로마서 8장 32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선물로 주지 않겠느냐. 모든 것을. 또 이렇게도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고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마태복음 7장 9절로 11절의 말씀이시죠. 예. 이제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냥 단순하게 믿고 의지하면 됩니다. 하나님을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 의지하면 안 됩니다. 방백을 의지하지 말라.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두는 자가 복이 있도다. 시편 146편 3절로 6절에 계신 말씀입니다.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수에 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이사야서 2장 22절 말씀이시죠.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항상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항상 이깁니다. 분명히 이깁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에서 이렇게 설명하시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 가장 많은 이김을 경험한 성경의 인물은 다윗이겠죠. 성경은 다윗에 대해 말씀할 때 이렇게 설명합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더라. 사무엘하 8장 14절이죠. 다윗에게 그런 많은 이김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시다. 그 말이죠. 그 말은 즉 하나님이 해주시지 않으면 절대 되지 않는다. 네, 그 말이기도 합니다. 그것을 알게 된 다윗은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겠다라고 고백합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실 것이다. 또 그렇게 고백하죠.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항상 이깁니다. 이번 우리가 다들 어렵다고 말하는 이 기회에 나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마침내 이김을 선사해 주시는 하나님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가장 좋은 곳으로 나를 위해 예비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이번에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인하여 나를 위해 행해 주시는 놀라운 그 일을 내 눈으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